오늘 5월 26일 오전 6시 기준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국내 주요 4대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의 하루 거래 대금은 총 2조 8,326억 원으로 전일 대비 2,881억 원으로 9.2%가 줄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투자 심리 위축과 거래량 둔화에 영향을 받은 결과로 해석이 되는데요. 현재 시장의 공포 지수가 높은 종목은 베라체인, 솔레이어, 스톰엑스 순이며 탐욕 지수가 높은 종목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아르고, 에이브, 애니메코인, 캐딘 어독스월드, 버추얼 프로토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부 종목에 대한 투기성 자금 유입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거래 비중 상위를 살펴보면 업비트에서는 리플, XRP가 1,704억 원어치 거래되며 거래의 1위를 기록했고, 뒤를 이어 넥스페이스 1,514억 원, 아르고 1,398억 원, 비트코인 1,259억 원, 월렛 커넥트가 1,154억 원 순입니다. 그 중에서 아르고는 14.97% 급등하며 단기 투기 세력 유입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했지만 이더리움, 도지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도 거래 상위에 올렸지만 하락세였습니다. 이런 메이저 코인도 하락을 했지만 아르고는 상승을 하는 이유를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오늘 아르고 요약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에 보이시는 이벤트 링크에 들어가셔서 설문지 하나 작성해주시면 제가 작성해주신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아르고 요약본 모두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르고 홀더 여러분들, 코인업 트레이더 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르고코인 최근 3일간 이렇게 연이어 반등을 보여주면서 현재 250원 구간까지 올라온 모습인데요. 여기서 제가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 수요일 5월 28일까지는 이 대량의 매물대가 물려있는 고점 라인 950원 구간까지 거의 강제적으로 이 고점을 올려줄 것으로 예상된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다 말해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감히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린 이유는 금일자 제가 재단에서 직접 전달받은 문서 때문입니다. 앞으로 재단이 가격을 직접 회복시키기 위해 lockup 해제 일정, 토큰 소각과 토큰 매집을 따로 준비하면서 현재 재단이 5월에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빠르게 회복시켜줄 수밖에 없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재단에서 직접 전달받은 문서 일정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아르고코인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영상 시청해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작은 이벤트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번 달과 이번 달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찾아주시고 관심 가지시는 다이아몬드 지표라는 프로그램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차트에서 여러가지 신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지표는 250가지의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제작해낸 지표이고 매수, 매도 각각의 최적의 타점을 잡아줘 쉽게 의미 있는 거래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지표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트레이딩을 접하는 분들이라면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고려해야 할 사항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저 트레이더 윤이 개발한 다이아몬드 지표를 사용하면 투자를 할 때 필수적으로 봐야 할 항목들을 이 지표가 대신 캐치를 해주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래량, 추세의 힘, 추세 반전 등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RSI, 이평선 등 기본적인 보조 지표를 보고 봐야 할 항목들을 이 지표가 파악해줘 초보자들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지표입니다. 한마디로 초보자 분들도 이 지표를 사용함으로써 이 지표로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사용을 하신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받기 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점이, 이 지표를 받으시고 나서 이 지표에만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이 늘지가 않습니다. 왜냐, 이 지표만 키면 여러분들 대신에 지표가 알아서 타점을 잡아주니 제가 코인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라면 저 같아도 코인 공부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 분위기도 매일매일 바뀌는 만큼 이 지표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면서 이 지표를 사용하지 못하는 시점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지표가 없으면 코인 시장에서 절대로 수익을 보지 못한다는 거고요. 그러니 이 지표를 받고 사용하신 것도 좋지만 코인 공부는 놓지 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코인 지식도 높아지고 그 사이에 지표를 함께 사용함으로써 투자 자산도 매일 늘어나고 있어 나중에는 차트를 보는 눈이 확연히 달라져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이 다이아몬드 지표는 저번 달과 저저번 달 제일 인기가 좋았던 이벤트인 만큼 다음 달까지 연장으로 딱 한 달만 이 영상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에 있는 이벤트 링크를 누르시고 설문지에 설문해 주시면 제가 프로그램에 들어있는 파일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설명드린 이 다이아몬드 지표 당연히 좋죠. 하지만 이 지표에만 너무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지표 없이는 시장에서 수익을 보지 못할 겁니다. 사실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든 지표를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을 보시기까지 많은 트레이더들 영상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다 보면 현금 이벤트나 여러가지 이벤트를 한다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제가 현금 이벤트나 여러 다른 이벤트를 못해서 안 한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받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현금 이벤트를 안 하는 거고요. 저희 트레이딩 팀이 심혈을 기울인 다이아몬드 지표가 여러분들이 직접 시장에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고, 이 지표가 다른 트레이더들이 하는 현금 이벤트의 현금보다 이 지표가 현금으로 가치를 비교했을 때 더 가격이 나갑니다. 그리고 이 지표로 수익을 가져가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트레이딩 실력을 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제가 직접 발간했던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전자책은 여러분들이 투자 공부를 쉽고 적극적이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이고, 이 전자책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이 전자책을 읽어보시는 모든 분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적은 전자책입니다. 이 전자책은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 하락장 관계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언제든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제가 직접 쓰고 있는 기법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지표보다는 이 전자책의 가치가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해 이 전자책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전자책을 받아보신 방법도 똑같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나 더보기에 있는 이벤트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따로 한 분씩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트레이더 윤의 전자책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면 제가 직접 전자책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빗썸 수익률 상위 100명의 투자 패턴을 분석해보니 지난 4월 한 달간 가상자산 거래소 빗썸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이용자는 무려 656.8%의 수익을 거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들이 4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거래한 종목은 바로 아르고인데요. 지금 이 시장에서는 아르고가 전설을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에서 이미 힌트가 나왔고요. 마지막 2차 폭등이 나올 거고 최고점 매도 가격 2차 폭등 시간대까지 전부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르고 거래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됩니다. 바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아르고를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홀더라면 홀딩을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혹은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오늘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그 타이밍까지 전부 다 짚어드릴 겁니다. 지금까지의 하락장으로 코인 투자를 포기할까 생각하셨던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써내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후속적으로 alt들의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상태고요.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는 코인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르고가 그 중에서 움직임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르고가 한번 상승이 나오면 정말 미친듯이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출발하게 된다라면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서 반드시 지켜봐야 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올 때 상승 흐름에 올라타서 이번에도 수익으로 나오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하락장으로 코인 투자를 포기할까 생각하셨던 분들은 마지막 이 아르고 한번 저와 함께 수익 보시고 그때 가서 결정을 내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르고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이밍, 그리고 영상 초반에서 말했던 아르고 요약본, 재단이 직접 전달한 일정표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요. 영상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에 있는 이벤트 링크 들어가셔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상세하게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들, 그리고 혹시 어떤 변동이 있을지 모르는 시장의 대응 전략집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아르고 말고도 지금 진입하기 좋은 코인들 진입가 목표가도 코인업 트레이딩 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업 트레이딩 방은 저 말고도 코인업 트레이딩 팀의 유능한 트레이더님들이 계셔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영상 더보기 이벤트 링크나 고정 댓글에 이벤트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 링크에 있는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아무리 늦어도 당일에 무조건 답변해 드리고 오늘 이야기한 이벤트랑 선물 당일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